와, 신난다! <laughs>
어?
비 온다! <laughs> 구름 강아지 또몽이 최고! <laughs> 랄랄랄랄라!
어? 우와, 비, 우산. 응? 응? 지똥, 지똥. <laughs> 이제 필요한 건 비. 또몽.
와!
지똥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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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또몽! 또몽! 어? 뭐? 누가 우산을 훔쳐가? 아, 걱정 마. 내가 찾아줄게. 일단 우리 또몽이부터 좀 찾고. 또몽!
비 내려. 비 내려줘. 비 내리라니까. 지똥, 지똥, 비 내려. 지똥, 지똥. 어?
또몽, 어딨니? 아, 또몽 걱정했잖아. <laughs> 어? 이 우산은 거미가 찾고 있던 우산이네. <laughs> 또몽이 너 거미가 잃어버린 우산을 찾으러 왔었구나. <laughs> 역시 또몽이 최고. <laughs> 우산을 찾아서 정말 다행이야. 또몽이가 찾아줬어. 우와, 거미 친구들이 많네. <laughs> 뭔가 재미있는 일이 있을 것 같아. <laughs> 또몽, 같이 가보자. <laughs> 유! 유! 야호!
또보 또보 또보, 네가 좋아. 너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. 사랑해. 또보 사랑해. <laughs> 또보 기분 최고. <laughs>